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최근에 조금 쇼핑을 했는데 자기 전에 이제 씻고 그거를 좀 같이 보여드리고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좀 알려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우선은 어, 잘 소개는 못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 광고 보고 이렇게 메리소드 릴커버 파운데이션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굴이 좀 까무잡잡한 편이긴 한데 뭐 이십삼 호랑 제가 원래 쓰던 파운데이션이랑 섞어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대부분 화장품은 광고 보고 사면은 좀 만족한 적이 거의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아직 써본 적은 없는데 그냥 또 보니까 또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은 워낙 디자인들이 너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이 돼 있고요. 아마 피부톤은 지금 그냥 쓰면은 저랑 조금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손등에 해볼게요. 얍. 오케이. 아, 시선. 어, 제가 원래 쓰는 베이스들은 좀 많이 어둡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랑 섞어 쓰면은 커버력이 조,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아직까지 제가 얼굴에 메이크업을 해본 게 아니라서 제품이 좋아요 이렇게 추천은 못 해드리지만 제가 그냥 최근에 산 화장품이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걸 다음에 제가 얼굴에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니까 금액도 막 원플원에 되게 저렴했었고 이만 얼마대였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어, 저렴했고 이렇게 두 개 하고 이렇게 메이크업 붓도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손으로 하는 것보다 붓으로 하면 조금 더 깔끔하게 발린다고 해서 안 그래도 살려고 했는데 이렇게 주니까 약간 좀 더 기분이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고 지금 오늘 소개 이렇게 보여드리는 물건들은 다 제 돈으로 다 산 거예요. 내돈내산이고 협찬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에퓨놀, 이 제품을 제가 평소에도 샴푸를 사용을 하거든요. 굉장히 괜찮아요. 괜찮아서 이번에 어, 세일할 때 그 미네랄 솔트 스케일러 라는 제품을 구매해서 이거는 제가 오늘 씻을 때 한번 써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샴푸 대신 그 사용을 하고 머리하고 이 분 정도 있다가 헹궜는데 굉장히 두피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이 제품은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조금 시원하게 해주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제가 또 뭘 샀냐면 벨트를 구매를 했어요. 저렴이 제품들은 좀 실용적이고 질이 좋고 한 제품들이 많이 없다가 제가 최근에 어떤 유튜브 분 거 한 일 년 전에 올라온 거를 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은 갑자기 이름이 떠오르지가 않는데 제가 편집할 때 여기 얼만지 어디서 샀는지 이렇게 이름 적어 드릴게요. 자, 이거는 사선 벨트를 구매를 했고 여기 앞쪽은 송치 가죽이에요. 송치 가죽이라 좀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여기 좋은 점이 다 진짜 가죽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께감도 적당히 있고 어, 너무 그런 싸구려 느낌이 좀 안 나요. 그래가지고 막 만 원대니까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고요. 얘는 특이하게 사선 벨트라서 제가 지금 사용은 잘 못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넣어서 꼬아서 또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런 버클이 필요 없는 그런 디자인의 벨트예요. 이걸 또 샀고, 그리고 사는 김에 배송비가 드니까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이건 이제 진짜 심플한 얇은 블랙 벨트인데 이제 완전 민 무늬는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약간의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스네이크 이런 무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블랙이니까 조금 더 무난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얘는 굉장히 여러 아이템에 잘 착용할 것 같아서 아주 만족 중입니다. 여기 사이트가 좋은 게 제품은 저렴한데 그 사장님한테 하는 말, 그런 메모장에 어, 그 이십오 인치 펀칭 뚫어주세요 하면은 뚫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크면은 이제 또 뚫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더 뚫어주셔가지고 추가로 아주 허리에 잘 맞습니다. 그래서 어, 허리가 좀 얇으신 언니들은 그렇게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니 잘 알아가셨으면 도움이 되게, 되시겠죠? 어.
자, 그러고 또 뭘 보여드릴까? 아, 이거! 잠옷이에요. 죄송해요.
자, 이거는 제가 빈티지, 인스타에 요즘 빈티지가 너무 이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고 아, 이거는 내 거다 이런 느낌이 딱 들어서 구매한 원피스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그 미술 작품 같지 않나요? 이렇게. 그래서 무릎 바로 위에 오는 기장 정도라서 이렇게 뭔가 너무 소장 가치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 원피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그냥 입어도 괜찮지만 이런 블랙 벨트로 허리 부분에 이렇게 좀 만들어서 입으면은 또 하나의 그 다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벨트 보여드린 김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어요. 색감 같은 게 너무 이쁘죠? 얼른 장마가 끝나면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최근에 동부산 아울렛에 어, 뭐 구경할 게 있어가지고 놀러 갔는데 이 모자를 보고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원 사이즈고요. 어디 브랜드더라? 헐리였나? 헐리. 헐리 아세요? 헐리. 헐리 매장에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남자친구가 서핑 타면은 촬영을 좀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십 대부터는 피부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이제 타면 안 되니까 큰 모자가 갖고 싶었는데 가서 보고 너무 귀여워서 그냥 구매를 딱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딱 촬영하고 뭔가 이런 카우보이 같은 모자를 제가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보자말자 너무 또 그 밀짚 모자 느낌도 아니면서 여기 안쪽에 핑크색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포인트 아이템으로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 모자를 구매했습니다. 짠. 이렇게. 음. 요거는 금액대가 어, 사만 구천 원으로 찍혀 있어요. 제가 얼마에 구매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고 아마 할인 안 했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 모-, 모자도 아주 잘 쓸 것 같은 이번 여름 아이템입니다. 근데 리뷰하면은 이게 집이 더 어지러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오랜만에 그냥 약간 시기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레깅스나 막 크롭 딱 달라붙는 그런 요가복들이 막 입고 싶은 좀 시기가 있고, 요즘은 좀 헐렁하고 편안한 그 발리 느낌 나는 요가복을 제가 좀 찾게 되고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막 알아보다가 오즈이즈? 이거 뭐라고 읽죠? 오즈이즈. 어, 오즈이즈라는 브랜드를 제가 봤는데 옷이 좀, 어, 발리스럽고 막 나염 이런 디자인들이 많아서 제가 구매를 몇 개 했는데 어, 한두 개는 제가 벌써 입어가지고 빨래를 해서 안 입은 제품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딱 이런 느낌이에요. 이 브랜드 자체가. 되게 뭔가 자연스럽고 너무 인위적이지도 않고 뭔가 자연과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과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반바지를 샀고요.
되게 소재가 다 천 이런 느낌이어서 굉장히 입었을 때 편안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그런 되게 폴리 좋은 레깅스들보다는 복부 같은 데를 잘 잡아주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다른 브랜드 막 젝시나 이런 데 거는 미디움 사이즈를 레깅스를 많이 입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미디움을 사니까 허리 부분이 약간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불편한 정도는 아닌데 확실히 사이즈를 좀 잘 보고 구매하시면 좋고요. 이 제품은 스몰을 샀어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맞았을 것 같아요. 근데 미디움도 뭐 편하게 입는 느낌으로는 나쁘진 않습니다. 요렇게 반바지. 여름에는 운동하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레깅스 땀나면 입고 벗기 진짜 너무 힘들잖아요. 맞아. 입고 벗는 게 너무 일이에요. 아이고, 카메라가 막 흔들리네. 이렇게 짠! 얘는 딱 봐도 두께감이 있죠. 여름 제품은 아니고요. 제가 이뻐서 나중에 가을에는 까먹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짠! 와, 이런 타이의 느낌의 약간 가디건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가을에 이제 요가복 입고 쌀쌀하거나 이러면 위에 걸쳐 입으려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색깔이 이제 블랙 계열이니까 안에 어떤 요가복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어, 이건 이제 제가 뜯어봤거든요. 굉장히, 굉장히 소재가 착용감이 딱 좋아요. 두께감도 적당히 있고 막 너무 흐물흐물 거리는 느낌도 아니어서 어, 너무 만족 중입니다. 어, 이거 진짜 괜찮네. 소매도 널찍한데 길면 또 그 막 질질 다 끌리잖아요. 딱 적당해요. 적당하고 이것도 아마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 음, 이 제품도 굉장히 괜찮네요. 음, 음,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고 이 제품은 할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잘 샀다. 그리고 이제 네, 사이트 보니까 선착순으로 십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에코백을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 이렇게 뭔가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환경 생각하는 게 너무 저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저희가 노력해야 되는 문, 문제인 것 같고 환경적인 부분들은 그래서 굉장히 아주 칭찬합니다. 어, 요렇게 에코백을 같이 주셨어요.
음, 뭐지? 어, 괜찮은데? 어, 깨알 안, 안쪽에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도 있고요. 아까 방금 그 옷하고 이렇게 가을에 물통 넣고 땀 닦을 수건 넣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요거 요가복도 구매한 것도 보여드렸고요. 너무 길어서 지루하시려나? 제가 이번에 산 아이템, 튀는 옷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막 뭔가 흔하고 그런 옷보다 길거리에서 나랑 똑같은 옷이 마주치면 안 돼, 저는. 약간 그래요, 좀. 그래서 이번에 산 튜브탑 디자인의, 그런데 자연 느낌이에요. 너무 이쁘죠? 이거는 석양이고요. 이거는 바다예요. 그래서 하나만 샀다, 살려다가 너무 이뻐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요거는 뭐 브랜드 의류는 아니라서 뭔가 실밥이 되게 마감이 좋고 그런 건 아닌데 뭐 이쁘게 입는 거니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요것도 다음에 입어서 제가 인스타에 올려볼게요. 얘는 알리에서 구매한 여름용 니트예요. 짠! 색감 너무 귀엽죠? 약간 말갈량이 삐삐 같은데? 뭔가 너무 흔하게 비키니 입고 찍는다기보다는 좀 컨셉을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이거 보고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여기에 이제 안에 연두색 이렇게 색깔 좀 맞춰서 비키니 입고 찍으면은 되게 이쁠 것 같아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막 덥지 않아요. 굉장히 얇고 굉장히 잘 샀습니다. 이거는 알리에서 구매를 해서 음, 배송이 좀 걸린 것 같아요. 한 이 주? 이 주 정도 걸렸고, 근데 비용은 알리에 좀 저렴하고 이쁜 제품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저렴하게 잘 샀습니다. 촬영할 때 잘 입을 거고. 자, 그러고 이제 사인다. 아, 이거 사이더라 하더냐? 사이다? 사이더? 이거 사이더 제품에서 산 거예요. 다른 거 몇 개 샀는데 제가 지금 세탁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두 제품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되게 태닝용 비키니가 정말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여름에 서핑할 때 막 웨이브파크나, 자주 못 가긴 하지만 웨이브파크나 바다에 서핑할 때 입으려고 산 엄청 편안한 비키니입니다. 너무 귀엽죠? You are my soulmate. 이렇게 뒤에도 끈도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너무 세게 말리지 않는 이상 벗어질 걱정이 없는 그런 비키니를 구매를 했고, 하의도 이렇게 너무 라인이 많이 드러난다기보다는 뭔가 스포티한 느낌의 수영복입니다. 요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막 뭔가 너무 노출이 싫을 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고 산 이번엔 옷입니다. 옷. 와, 색감, 색감 너무 이쁘죠? 음. 짠! 이게 기장감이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해바라기 느낌인데? 그래서 이거를 안에 속바지 입고 치마를 입어도 괜찮고, 저는 이거를 약간 풀어서 그 청 반바지하고 입고 약간 올라오는 부츠랑 신으면 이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소재가 엄청 얇고 그런 시원한 소재라서 굉장히 잘 산 것 같습니다. 색감 완전 여름이잖아요. 그쵸? 여름. 하지만 장마가 왔어. 긴 영상인데 어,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안녕.